근간 복지예산과 관련해서 소요예산 조달과 그 중요한 방안 중 하나인 세무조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총 201개 복지공약에 소요되는 돈은 135조이며 조세수입 증대 60조와 재정절약분 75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정 강화를 통한 세수 증대나 재정절약을 통한 지출 절감 모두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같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강력한 세무조사를 통한 세수 조달 방안은 신중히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세수가 경제성장과 직결돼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의 올해 GDP 성장 예상치는 4%에서 2.3%로 하향 조정되었으며 GDP 성장률 1% 하락은 약 1조 5천억에서 2조 원의 세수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2012년도의 경우 세무조사로 인한 세수 증대 효과는 약 5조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복지예산을 세무조사에 의존하겠다는 전략은 규모면에서도 달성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세무조사의 확대는 기업의 여건을 약화시켜서 세수 조달을 오히려 더 어렵게 할 소지가 많습니다. 최근 세수 부족으로 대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까지 편성했지만 총체적인 경기 침체로 올해 1분기 국세 수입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약 8조 원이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수치는 정부가 올 한 해 부족할 것으로 예상한 6조 원을 훨씬 웃도는 것입니다. 복지 예산을 어느 정도 조달하면서 국가 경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모든 정책 수단을 경제성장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집중해야 하고 조세행정도 이에 맞추어 추진해야 합니다. 물론 대기업의 범법사항은 원칙에 따라 엄정히 처리해야 합니다. 다만 공정거래위원회라든지 국세청, 검찰 등 각 기관의 소위 그 벌떼 공격을 연상케 하는 전방위적인 압박은 지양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세무조사는 필요한 부분에 전략적으로 운영이 돼야 합니다. 기업 자금의 해외 도피나 부정 유류 등 불법 거래 자금에 대한 탈세 검증은 엄격히 추진을 하되 정상적인 기업 활동에는 부담을 최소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세무관리 강화 과정에서 국민의 권익이 침해되지는 않는지 신중한 분석과 검토도 요망이 됩니다. 특히 금융정보분석원의 자료를 활용하면서 계좌 확인이 남용되고 있지는 않은지, 또 최근 여론이 비등한 봉급생활자들의 부부간 차명계좌 조사에 무리한 점은 없는지, 이 부분은 기과세된 소득으로 통상적인 가정생활을 영위하는데 불편을 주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셋째, 기존의 복지 공약을 전면 조정해야 합니다. 무리한 공약은 과감히 정리하고 시급하지 않은 공약은 시행 시기를 조정해서 재정 부담을 덜어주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방만한 지방재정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안도 강력히 추진해야 합니다. 국민의 혈세가 대규모로 낭비된 사업에 대한 민형사상 책임을 명확히 묻기 위한 법 제정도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